깜깜한 동굴 속에 있는데 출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아무도 앞을 제시해주지 않는 상황 속에서 정말 저희만의 아이디어로 뭔가를 계속 해내야 되고,
AI 기술을 세상에 소개하고 기존 산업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된 변화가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번 코로나 사태가 안타깝지만 많은 인명 피해도 있고 경제적 피해도 있고 안타깝지만 이런 데이터의 가치, 인공지능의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또 한번 깨달았기 때문에
점점 더 모든 것들이 투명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뭘 만드는지도 투명해져야 되고 그 결과가 어떤지도 투명해져야 되는 거죠.
한국에 뿐만 아니라 산업계에서 인공지능 기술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거든요. 어떤 문제를 풀어주는 소프트웨어인데,
세상의 저항에 부딪혔을 때 그냥 무턱대고 AI가 좋으니까 도입하는 게 아니라 정말 도입을 해서 모두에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일인지.
우리가 뭐가 부족했는지 또 어떤 도구가 이런 상황에 유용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마른 걸레도 쥐어짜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는 시야를 좁게 그런 그 연산이 이루어지는 부분만 보기보다는 그 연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전후 관계까지 이해하고 구조적인 부분까지 이해를 하게 되면은 그 기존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고,
근데 인공지능을 한다는 얘기는 사실 기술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고 결국은 인간과 인공지능이 어떻게 함께 살아가느냐, 그리고 인공지능이 기업을 바꿔서 결국은 그것이 시장에 어떻게 영향력을 미치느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이런 AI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어떻게 발전할지 예측하게 되면은 이런 분야에 있어서 경력을 개발한다거나 어떤 서비스를 개발할 때 인사이트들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